Zealot 단돈 백 원.
네.
사실 삼백 원에 게임이 끝난 거예요.
아, 진짜. 제 꿈을 펼치지도 못하고.
예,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분 근데 그 짧은 시간 동안 에이피엠도 이백이십칠이시고 어떻게 이분이 베이비 레벨이죠?
이게 백 원짜리인가? 예.
잘하시는데요? 대체 어떤 괴물을 키운 거죠? 이 숲에.
숲에서는 이제 괴물이 되지 못하면은 잡아먹히기 때문에 내가 괴물이 되어야 되나.
네. 네.
잡아먹히기 전에 잡아먹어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약육 강식의 세계. 그러면은 이 초반에 약간만 좀 디테일을 살짝 가다듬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한번 때려 보실래요? 자, 일단은 일꾼 붙이고 뽑고, overlord는 투원하고 반대 방향이에요.
네.
보낼 때 정확하게 여기, 아시겠죠?
죽어요.
안 죽어요.
Overlord 초반에 죽어도 이길 수 있어요?
안 죽어요. 왜냐면 zealot이 못 때리니까. 아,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 정찰 보낼 때 shift로 우클릭 딱딱딱 찍으면 거기 다 찾는 거.
그거를 스타투에서는 많이 써먹었는데 그 기능이 없어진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왜 스타 원에서는 안 하세요?
Overlord는 shift 안 되지 않아요?
어, 드론은 해야 돼요.
Overlord는 안 되는데.
Overlord는 되는데 느려서 어차피 상관이 없고, 자, 드론 세 개째 나올 때 여기서 두 마리가 나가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얘랑 뭐 얘랑 같이 나가자. 그냥 여기서 어, 동시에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이백 원 안 모여도 돼요. 그냥 하나는 나가 있으시고 어차피 시간이 좀 조금 가서 기다리면 되거든요.
네. 네.
하나는 여기 일곱 시로 화면 옮겨서 누르기.
네.
정확하게 랠리 여기다 찍어 놓읍시다. 일 번 누르세요.
네.
일 일 눌러보세요. 지금 일 일. 어, 어, 봤네. 어, 토스다.
네.
그럼 이제 이건 돌아오는 거예요. 이거까지 한번 신경 써보세요. 없으면은 얘가 여기로 가야 됩니다.
갑자기 정찰에서 발견했는데 앞마당에 hatchery 너무 깔고 싶어지면 어떡해요?
어떤 거요?
여기다가 hatchery 너무 깔고 싶어지면.
상대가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다 hatchery를 받고 싶다고요?
네. 네.
혹시 망치에 받고 싶다는 <laughs> 생각은 안 드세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네. 자, 뭐 그러시면 안 되고.
네. 네.
네. 자, 아무튼 저걸 여섯 개 나왔잖아요.
네. 네.
여기서 이제 계속 원래 드론 찍으라고 했잖아요. 근데 two gate면은 저글링을 세 개 더 찍어주세요.
네.
그러니까 한 부대까지. 그리고 삼 hatchery 짓고요.
정찰, 정찰을 저 잘해야 되겠네요.
네네네. 정찰이 그래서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마당에 sunken 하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처음에 삼 zealot 러쉬는 이게 저글링으로 막을 수 있고 오 zealot 러쉬는 sunken이랑 같이 막아지는 거예요.
네. 대략적으로 몇 마리, 한 마리의 zealot을 죽이는데 몇 마리의, 아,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일이에요. 하고 열 마리면 삼 대 일보단 조금 더 많으니까 이길 수 있는 거죠.
아하.
네. 자, 아무튼 안 죽어요.
죽는다, 죽는다. 죽어요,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이거 죽을걸요?
안 죽어요.
이거 오 초 후에 죽어요.
안 죽어요.
아니, 죽는다. 죽, 죽잖아요, 죽잖아요.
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저희. 뭐 내일도 보고 모레도 볼 거예요? 아니잖아요.
아니, 또 흑운장님 시청자분들의 주머니를 털어서 또 지는.
괜찮아요. 그냥 단지 이제 수련 씨가 오늘 계속 패배를 한다면은 저의 곡간이 계속해서 말라가고, 저의 곡간이 마르면 이제 저의 애견 팥쥐가 밥을 굶어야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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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약간
게이트 정찰 수준이 아닌데? pylon 정찰했나 보다.
어, 찾았다.
자, 게이트를 봤어요.
자.
이제부터 저글링 찍어야 돼요.
하지만 아껴둔 저글링이 없는데 중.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자, sunken을 지금이라도 지어볼게요.
그리고 sunken 뒤로 빠져서 싸워야 돼요. sunken 뒤로. sunken 뒤로 물러서 sunken이 완성될 때쯤에 싸워야 돼요.
네.
sunken이 몸빵 서주면서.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상대가 가졌어요. 저를 봐줬어요.
이건 이제 빼, 빼준 것 같고,
네. 왜 이런 짓을 하셨을까요?
이거는 봐주는 거죠.
저를 약하게 보신 거.
이때 sunken 뒤로 빠져서, 빠져서 싸울 때 지금 어때?
네.
네, 이렇게 싸워야 되고.
허허, 이것도 지겠는데.
자, hatchery 때려주면서
터치를 누가 못해가지고.
서치를 누가 못했죠?
어, 제, 제가요.
아, 근데 진짜 딱딱하다. 뭐 얼마나 때려야 되는 거야 저거.
어! 해치웠다, 해치웠다.
Good!
자, 컨트롤 일. 가자!
이제 막았으니까
네 꿈을 펼쳐. 자, 컨트롤 일.
일 번은 정찰 드론 같은데요.
아.
예, 이제 돌아오고 있고. 좋아요. 다 저글링.
네.
열한 시에 랠리 바꾸고 한번 담궈보죠.
사, 사, S. 네.
우클릭으로 랠리 바꾸고 여기로 사, 오, 육.
자, 사, 오, 육, 사.
네. 일 번.
이런, 이건 못 이기.
뭐 대충 싸우다가 뭐 넥서스 깨도 되고요. 넥서스 깨볼까요? 밑에서?
넥서스가 이건가요?
네.
이건 pylon?
오케이.
Nexus.
깨고 올라가죠.
네.
싸우고. 어택 땅을 하세요.
자.
어택 땅.
네.
싸웁시다. 이거 그냥 싸워야 돼요. 자, 들이박자.
네. 자.
센터에 저글링 네 개 논다.
아, 네. 잠깐만요.
네, 가운데 한번 챙기고 천천히 하죠. 네, 어택 땅 찍고 밑에도 두 마리 더 있어요. 거기
어떻게 하셨죠?
가만히 서 있으니까.
잠깐만요. 자, 많아졌다. 오케이.
자, 그리고 어택. 어택 찍을 때는 너머에 찍으면 잘 안 되고 여기다 찍어야 돼요.
네.
한가운데. 여기.
아, 미친. 아, 그래요?
네, 거기 찍으셔야 돼요.
네.
다시 한 번 더.
야, 같이 싸우자.
네, 밑에 있는 애들도 유닛 찍고 사, 오, 육.
같이 싸우자. 네. 아니, 왜 안 싸우는 거야? 얘들 왜 이래요?
어택을, 어택을 여기다 찍어야 돼요. 네, 거기다 찍어야 돼.
여기, 여기요?
그리고 어차피 걔네들 뱅글뱅글 돌아요.
왜, 왜, 왜 뱅글뱅글 돌아요?
이게 스타투가 아니어서.
네.
어, 그래도 친구들이 온다면? 친구들이 그래도 와준다면?
친구들 오나요? 자, 친구들 오고 있니? 아, 아, 업이라도 해놓자.
오는 중, 오는 중, 오는 중, 오는 중. 안 돼요, 안 돼요.
아, 가스가 없다잉.
예, 가스가 없어요.
무친, 무친. 어?
예.
자, 좀만 기다려. 친구들 온대. 뭐 이거를 생산도 하면서.
계속 뽑으면서 다시 한번 들어갈까요?
네. 네.
오케이. 아이, 앞에다가, 앞에다가. 그렇지.
왜 여기 찍어야 되는 거지? 진짜 모르겠다.
뭐 바로 돼 있네. 뭐, 무슨 일이랑.
저 진짜 저랑, 저, 진짜 저한테 지기 싫은가 봐요. 자, 한 명 죽였다.
자, 그래도 계속 싸우죠? 어, 계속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빨리 온 거 잡아 먹어버리죠.
자, 빨리 온 거, 빨리 온 거, 빨리 온 거.
아, 밑에 더 있고.
자,
오케이.
또 여기 가운데.
오케이. 가운데다. 가운데다 찍어 놓으면은 어쨌든 뱅글뱅글 돌면서 알아서 싸우거든요.
아, 네. 네. 아.
자, 가스 모였다.
네, 레전드 바로.
오케이. 레전드 바로.
와, 진짜, 진짜 나랑, 나한테 지기 싫은가 보네. 저 사람 뭐야, 대체. 어.
어, 좋은데, 좋은데? 게이트 잡아버리기? 이때 뭐 부수면 된다?
자, 게이트가 뭐예요?
수, 피라미드.
피라미드가 스타크나예요.
근데 다이아몬드를 깨면은 그 못 뽑겠죠, 유닛을.
네. 네.
예, 그리고 다이아를 빨리 뺏어야 됩니다.
다일라, 다이아 일 점 삼 하지 말라고 시청자들이.
맞아요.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일 점 사 해도 돼요.
이 사람은 왜 아무것도 없, 없나요?
다 두들겨 팼으니까.
아하.
어, 어택땅 깊게, 오케이, 캐논 깨기.
자.
지지.
와, 이겼다!
좋았다. 자, 좋은 더블유더블유이였다.
저 사람이 중간에 안 빼줬으면. 질 때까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분은?
네.
너무 불쌍해요.
아니요. 한 판 할 때마다 길 가다 만 원 줍는 거예요, 이분은.
한 번이요? 네.
아.
자, 이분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길 가다가 어씨 만 원 주웠다. 편의점 가다가 어씨 야 이걸로 야 이걸로 <laughs> 음료수랑 야, 탄산이랑 라면 사 먹으면 아 개꿀.
아, 개빡쳐!
근데 한 판 졌으니까 맵 우리가 고르는 건 이거는 인정이다.
자,
자,
가고.
근데 지금 zealot에 죽어서 그렇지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zealot 단계만 아니면 넘어가면 이길 수 있어. 왜냐면 그게 괜찮아. 이 양반이 왼손이 괜찮아. 왼손이. 이게 저그들이 항상 좀 그런 특징이 있는데 왼손이 괜찮아가지고 이 본인 페이스 하나만 딱 만들어내면은 확실히 괜찮아.
인정, 인정. 일단 무서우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름 안전할지도? 근데 상대가 안 온다. 왜 이러세요? 저글링 존나 뽑아놨는데 쓸데가 없네. 아, 돈이 이렇게 많이 벌렸는데 덴도 없고 덴.
어, 누군가 온다. 와, 엄청 많은데? 지겠는데? <laughs> 여기, 여기 있다. 자, 사, 오, 육, 사, 에스 에이치, 오, 에스 에이치, 육, 에스 에이치. 아이씨, 지, 지는데? 응. 응. 제발 막아봐, 한 번이라도. 하, 같은 것만 하는데 이거를 못 막나. 개빡치네. 질럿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근데. 이거 컴퓨터보다 많네, 근데. 아, 살려주세요. 아, <laughs> 왜 이렇게 잘함. 살려주세요. 했습니다.
자, 갑시다.
메모, 메모, 메모장이 안, 안 보여요.
음, 메모장이 해주, 해드릴게요. 항상 정찰을 잘하자.
자, 구석에 짓기. 정찰을 잘하자.
정찰을 잘하자.
정찰을 잘하자.
정찰을 잘하자. 우리 집에 온 이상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개미지옥, 여긴 스타지옥입니다.
레전드 스파르타 교육이네요.
네. 계속 지면은 저는 특단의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것은 바로 일승 노방종.
자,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또 질럿이 한 마리 있네요잉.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떡해요? 저, 저, 질, 질럿을 일단 한 부대 더 뽑아. 음. 나머진 그대로 해처리 받고. 자, 왜 그러시죠? 자, 왜, 왜 그러시죠? 자, 그리고 성큰도 받고, 질럿 저글링도 만들고, 성큰도 받고, 오버로드도 뽑았고. 자, 자, 일단 집 나간 드론 돌아오기. 자, 배째지 말기. 자, 완성됐으니까 드론 이리 와라. 자, 언제 나오지? 어? 지금 나오나? 질럿 많이 모였다. 질럿 딱딱이 많이 모였다. 자, 그러면은 성큰 존나 박아. 미친, 이번에야말로 막는다.
어, 뭘 지으시네? 여기 짓는 건 설마 캐논을 짓기 위함인가? 자, 사. 자, 저글링 겁나 많고. 에, 이 정도면 맞겠지. 성큰이 네 갠데. 자, 다시 드론을 찍겠습니다.
혼자 힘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평생 못 이기지. 어, 온다, 온다. 레전드 저글링 찍으셈. 무서우니까 sunken 하나 더 박자.
아, 여러분 채팅은 하셔도 됩니다. 예, 채팅은 편하게 하시고요.
자, 같이 싸워, 같이 싸워. 같이 싸워, 같이 싸워. 막았나, 막았나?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미친, 미친. 자, 자, 어. 아, 나 판단을 못하겠어. 지금 때려야 되는 상황인지. 이 정도 쪽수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자, 때려보자잉. 캐논 생기기 전에 때려보자잉. 캐논이 생겨버렸넹. 그래도 때려보자잉. 응. 자, 어머. 자, 자, 이러면 돌아갈게요. 네. 자, 자, 돌아가. 장기로 가면은 제가 이기지 않을까요? 네. 왠지 기분이 그럴 것 같은데요.
야, 자동사냥 편하다. 방송. 오디오도 혼자 채워줘. 게임도 혼자 해.
자, 덴 만들고.
아, 편하다 편해. 자동사냥.
여기 맞나, 위치가? 자, 상대가 멀티를 할 줄 아시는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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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어? 왜 이러셈? 아니, 애꿎은 우리 예, 오버로드한테 화풀이네. 어이없으셈. 자,
아니, 말투가 그냥 무슨 무슨 초등학교 삼 학년이야 말투가.
자, 하, 남나? 이거 인구수 한 백 찍으면 가자. 아, lair up 할까? 갑자기 막, 갑자기 레전드 다크 템플러를 가져오시면은 그럼 안 되는데?
레전드를 굉장히 좋아하시네. 정말 레전드로군요.
응.
어! 멀티를 왔다. 여기 멀티를 하려는 것인가? 본진부터 때려야 되는 것인가? 멀티부터 때려야 되는 것인가? 응. 컨트롤 일, 컨트롤 이. 아, 왜 우리 애들 때려? 아, 미친놈이야? 잠깐만. 왜 자기들이 자기를 때려? 어. 자, 음, 집으로 가시네. 멀티 버렸다. 자, dragoon이 꽤, 어, 있는데? 꽤 있는데? 자, 높은 데로 가, 높은 데로. 어. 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자, 내려가는 거 아닌가? 어. 내려가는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다시 귀감. 음. 이, 어디야? 가시고, 자, 나머지 가시고. 어. 어허, 빨려 들어가지 마셈. 어허, 같이 싸우셈. 어허, 같이 싸우셈. 같이 싸워, 같이 싸워. 어. 자, 아, 잠깐만, 모였다. 모여서, 모여서 가자, 모여서 가자. 자, 빨려 들어가지 마, 빨려 들어가지 마, 빨려 들어가지 마. 아, 좋아, 좋아. 아니, 왜 위아래에서 오는겨? 어. 여기부터 싸워, 여기부터 싸워. 왜 몇 마리 없고? 자, 왜 밑에, 자, 같이 싸우자, 같이 싸우자. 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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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자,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자, 내려가세요. 때려가, 때리세요. 아니, 캐논을 이렇게 많이 지으, 지으셔. <laughs> 좋아, 이제 이길 수 있겠다. 자, 사 에스 에이치, 오 에스 에이치, 육 에스 에이치, 칠 에스 에이치, 팔 에스 에이치. 자, 사 에스 브이. 자, 사 에스 에이치, 오 에스 에이치, 육 에스 에이치, 칠 에스 에이치. 어. 사, 오, 육, 칠, 팔. 자. 아, 이거 빨리 가서 캐논부터 부셔, 이씨. 캐논을 부셔, 이. 자.
자, 때리세요. 자, 때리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때려, 때려, 때려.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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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overlord 데려, 따라가. 자, 갑자기 처음 보는 나, 유닛 나왔다. 아! 옵저버 나왔다. 옵저버 왜 나왔지? 자, 들어오세요. 아, 얘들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아, 진짜 어이없네, 이거는. 아, 뭔데? 아니, 자체, 자체 이지 모드로 했네. 그냥 레전드.
이지 모드.
아니, 왜 자꾸 위에서 애들이 나와. 저 멀티 안 부셔서 그렇네. 나도 멀티함. 여긴가? 어디 지워야 되지? 자, 갑니다. 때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머지 애들은 멀티로 보내는 게, 아, 잠깐, 여기 멀티 하셨네. 아, 뭔, 뭐야? 잠깐만, 여기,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닌가? 아, 이겼다. 어. <laughs>
와, 뭐야.
와. <laughs>
이게,
네.
이게 노방종의 힘? 아, 근데 방금은 진짜 잘한 게 뭐냐면 상대를 다 보고 했어.
네. 아, 네네.
그게 진짜 큰 거예요. 보고 하니까 쉽잖아.
아, 네.
sunken 받고 저글링 뽑으니까.
아, 네.
그러고 나서 뭐 저글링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약간 생스, 생각하는
네.
더 블루 아워님 치즈
스타로 그 다음으로
어.
만개 감사합니다.
넘어가가지고, 예?
네.
그리고 생산력, 아까 내가 말했죠.
네.
당신의 최대 장점은 왼손이야. 근데 왼손은 진짜 구라가 아니라 어느 정도 급이냐면, 이런 말 해도 되나요?
네.
왼손은 진짜 내 스타일이야. 아, 진짜로.
와.
아, 왼손이 너무 좋아. 왼손이 약간 진짜 데빌 핸즈.
음.
약간 왼손이 악마의 악마의 손이야 진짜로.
아. 데빌 핸즈. 아, 감사합니다.
어.
아, 칭찬 감사합니다.
와, 근데 좀 소감이 어때요 해보니까?
쉽죠?
아!
저 원래 잘해서, 그러니까 초반 zealot만 많으면 제가 원래 네.
아, 초반 zealot만 아니면 뭐 문제 없다.
어.
와, 근데 방금 이렇게 이게 이게 되네? 근데 사실 진짜 초반만 좀 안전하게 넘기면 될 거라 생각했는데 이 초반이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음, 네.
특히 정찰, 특히 two gate는 overlord 위치 베스트.
음. 아, 잘했어요.
오버 위치가 딱 앞마당이랑 언덕이랑 다 보는 그 사이에
네.
에이치에이치에이치님 슈퍼챗 오천 원
띄워놓으니까 어땠어요?
음.
감사합니다.
딱 zealot 나오는 거 보잖아.
축하해요 수련님
네네.
그거 보니까 어?
취한다고 수고하셔.
오나? 안 오나? 여기 sunken 네 개 받고 완전 좋잖아요.
네.
심시티는 나중에 하면 되는 거고.
맙소마님 별풍선 삼백삼.
와, 좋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그럼 심시티 하는 법이랑 럴커 심는 법.
네, 알려드릴까요? Lurker 심는 법.
네.
이거는 진짜 빈말이 아니라 누구나한테 다 해주는 얘기가 아니라 왼손은 진짜 상위, 상위 십 퍼센트 이내예요.
네. <laughs>
진짜로.
와,
익명의
예.
진짜요?
후원자님 치즈 천 개.
<laughs> 대박.
예. 사실 이렇게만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만 해도 실전에서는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자, 이게 어 뭐야 빈틈이 많잖아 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실전에서는 이런 사이즈가 나옵니다. 내가 여기서 저글링을 찍어요.
네.
그러면요, 여기가 zealot이 완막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뭔, 뭔 소리냐면 여기서 여기로 못 들어가요.
아.
돌게 돼요. 그래서 이, 이, 이것조차도 좋은 심시티다.
아, 알겠습니다.
예, 잘하셨고요. Lurker 가는 사이즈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lurker 받기도 알려는 드릴게요. 우리 기지가 여기라고 가정하고 뭐 수비적인 lurker 박는 걸 알려드릴까요?
네네네.
아니면 공격적인 lurker 박는 걸 알려드릴까요?
일단 수비만. <laughs>
앞마당이 여기 이렇게 있다고 가정하고요.
네.
사, 오, 사, 오, 육. 자, 미네랄도 적당하게 뭐 붙어있다. 요 정도 상황에서 본인이 한번 박아보실래요? 뭐 수비적인 lurker를 뭐 한다.
럴커 막 이렇게 예약 그게 되나요? 잠깐만.
예약 안 돼요, 여기는. shift burrow 안 돼요. 아니면은 방금 해보면 심시티를 하고 그 다음에 lurker를 박아보죠. 좋아요. 자, 요 정도 된 상황이다.
어, 어디 박을까? 아, 나 개빡치네? 아니, 가는 길에 이게 안 되네. 아, 열받대 종.
이제 슬슬 뭐 한 세 시간 방송했으니까 이제 토큰 하다가 이제 런, 런 쳐야겠다.
전 괜찮아요.
삼용이로 갑니다. 자, 삼용이는요, 일반적으로 hatchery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어요.
와. 네.
혹은 많으면 세 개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긴 진짜 쉬워요. 정면에 여유가 되면은 두 개, 하나는 spore, 하나는 sunken, 그리고 lurker 두세 마리, 두 마리 정도면 돼요.
아.
이것만 해도 여긴 천하무적이다.
이쪽으로 오면 어떡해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 쪽이라서 안 오나요? 아, 그렇군요.
예, 이게 천의 요새다.
알겠습니다.
예, 여기를 뚫고 올라오면은 그건 소풍왔니가 아니에요.
음.
그건 누가 책상 밑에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느낌으로 나머지 세 구역도 한번 해볼까요? 아무나한테 막, 막 알려주는 그런, 저는 해픈 남자가 아닙니다. 게임을 잘해야 돼요. 저한테 이걸 하려면, 이런 디테일을 배우려면.
감사합니다.
예, 게임 못 하잖아요? 그냥 아이씨, 히드라 하나 뽑으세요.
네. <laughs>
저글링이나 뽑으세요. 하고 끝내는 거야, 그냥. 그날 수업은.
음.
근데 솔직히 왼손 보고 저는 지금 좀 마음에 들어서 약간 디테일한 걸 알려주는 겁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네.
참고로 여기가 지금 다섯 시 쪽에 멀티인지 한 시 쪽에 멀티인지 아시나요?
네. 얘요?
예.
한시요.
왜 한 시일까요?
한시랑 가까워서.
자, 여기 다리 안쪽 길이 이어진 곳이 그 지역의 멀티입니다.
<laughs> 그렇구나.
예.
네.
음.
그럼 딴 데도 한번 봐보면 알아요. 다리 밖으로 건너면 내게 아니에요.
아, 여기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다이아몬드로.
예, 다 나눠져 있어요.
네.
여기서 만약에 아홉 시 먹으러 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는 완전히 별개의 곳이에요. 열한 시 입장에선.
아.
그죠?
네.
좋아요. 왜 이거를 모든 지역을 다 시키냐면 지금 이 기억에 새겨놔야 돼가지고 이거 한 번만 해봐도 이거 무조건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모든 자리를 그냥 말로만 하고 넘어가면은 못할 수가 있어.
네.
그래서 한 번 해보는 게 중요해서 이걸 한 거고요. 일단은 오케이, 심시티는 이제 끝입니다.
네.
네.
와, 감사합니다.
네. 근데 벌써 일 박 이 일이 됐어요.
와, 열두 시가 넘어.
저희가 아홉 시에 시작을 했는데 집도가 좀 오래 걸렸습니다, 여러분.
네. 잘하시는데 못하는 사람 뒤지는 플레이 보면은 힘드시긴 하시겠네요.
제가 <laughs> 예, 저거 뭐 근데 괜찮습니다.
네.
예, 뭐 제 의사의 일이 원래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게 의사의 일 아니겠어요?
그렇죠.
오늘 또 먼 길 오셔가지고 또 한번 스타 같이 했는데 그래도 좀 오늘 어떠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일단은 그냥 대회 하나 준비하는 것 뿐인데 이렇게 열심히 가르쳐 주실지 몰라서 솔직히 온라인으로 배우는 것보다 오프라인으로 배우는 게 훨씬 쉽네요.
예.
운장님이 가르쳐 주셔서 그런지 아주 이해가 쏙쏙 됐고요.
오, 예.
너무 무섭게 혼내서 눈물을 흘릴 줄 알았는데 그러지도 않아서.
제가 원래 잘 약간 어사에서는 예, 제가 호랑이를 잘 안 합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괜찮았고요. 어, 생각보다 숲 여캠분들 할만, 할만한.
예.
<laughs> 네.
아! <laughs> 네.
오늘은 한 오 패 일 승 정도 했지만 자, 도, 도장 깨기.
다음에는 승률 오십 퍼센트. 도장 깨기, 플랫폼 대전까지.
네, 하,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저희 적적한 저희 집에 또 한번 이렇게 또 향기를 또 바꿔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여기까지 또 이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오늘 또 일 승 하신 거 아, 축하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일 승이라도 해서.
예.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다음에 뭐 저도 좀 배울 게 있으면 배우러 가고 하면 좋지 않을까요?
하! 다음에 플랫폼 대전 하러 오세요.
예. 나중에 예, 좋습니다. 약간 그 저 그런 것도 배워도 되나요?
어떤, 네.
약간 예, 시그 댄스.
그건, 어, 재밌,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네, 말씀해 주시면.
어, 저희 방 그 구십구 개 터미널인데 저 혹시 제가 한번 그 한번 보여드려도 되나요?
네. 네, 보여주세요.
예, 혹시 구십구 개 한번 보여주실 분 계십니까? 약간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
저희가 딱 세, 세 타이밍입니다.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또, 또 이걸 또 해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 썸네일로 저 좀 쓰세요.
예. 어, 아, 예, 예?
잠깐. 제가, 제가 포즈, 포즈, 포즈 좀 해드릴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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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유.
자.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 고맙습니다.
이제 그 진짜로 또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그래도 인사하고, 예, 가실까요?
아, 네. 아, 오늘 이렇게 제가 멀리까지 와가지고 스타크래프트 교육을 받게 되었는데 너무 이렇게 이해가 잘 돼 가르쳐주신 흑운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채팅창 여러분들도 나쁜 말 치실까봐 너무 걱정했는데 안 하시고 나름 칭찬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진짜 더 저거 잘해줘가지고 또 배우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 잠깐 대기화면 걸어놓고요.
아유, 감사합니다.